예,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양학씨입니다. 이번 상대 베이가예요. 베이가 쉽지 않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쉽나? 솔직히 딱히 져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그때 지평선 때문에 킬각 잡기가 조금 힘들죠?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처음에 도란 안 사면은 이 미니언 먹기 힘들어서 되게 좀 신중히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카서스라 어차피 갱각이 안 나오니까 조졌는데 카서스? 저 두꺼비 초기화된 것 같은데? 저도 가끔씩 카서스 할 때 저럽니다. 이렇게 평타 칠 때 딜교 해주시고요. 홀리 쉣! 아! 아니 변칙적이야 존나.
처형되었습니다.
실화야? 아, 정글 차이. 이거 게임 조졌는데?
퍼스트 블러드.
좆됐다. 저는 이제 Q가 있기 때문에 50이 top에서 보였으니까 조금 아래로 째주시고, 이거는 베이가가 저렇게 나댄 거가 뭔가 조금 의심이 가서 계속 이렇게 애매하게 밀다가는 애매해질 것 같으니까 이제 확 밀게요. 평타 치겠지? 아, 안 죽네. 제가 먼저 집을 찍겠습니다. 베이가가 텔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이가 집을 안 가냐 왜? 플래시가 없긴 한데 제가 어차피 풀피라 50이 저 킬각 노리고 오기에는 살짝 무리거든요? 이렇게 조금 애매한 타이밍에 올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502 6렙이면은 방금 나를 킬각을 보고 좀 빨리 올 수가 있겠는데 내가 좀 체력이 많다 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망설이지 말아요.
핑환에 지워질 거 살짝 대비를 해가지고 하나 들고 있고요. CS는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포탑 방패를 먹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득입니다. 두 마리밖에 손해를 안 봐서. 이 빙결아리가 초반에 딜이 많이 안 나온다고 방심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상대분들 중에 빙결아리든 감전아리든 쳐맞다 보면 아픈 건 매한가지거든요. 계속 딜교하세요 그냥. 너 먹어. leveling해. 이런 거 무리해서 안 갈게요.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50이 뭐 이런데 이런 근처에서 숨어있을 수가 있으니까.
마음대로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매우 개삥내서 이거 진짜 조질 뻔했는데. 50 여기 있죠? 제발 살아야 돼. 악어야! 악어야! 미니언 먹고 죽으려는 판단. 하나 둘 셋. 아, 이게 안 맞네. 아, 너무 빨리 썼다. 미니언 해치 분석기 때문에 라인 푸시 개빠르죠? 이거 하나 더 밀고 갈게요. 이렇게 피 깎아놓으면 베이가 쫄아서 오기 살짝 힘드니까 이거 매혹으로 딱 먹어주고 집 가서 GLP까지. 완벽하죠? 빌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카서스만 살짝 회생하면은 아씨, 채팅 치다가. 아, 베이가 킬각인데 집 갔겠죠? 그리고 이제 미드를 이렇게 밀었잖아요. 그러니까 압도했잖아요? 그러면은 중요한 게 있어. 미드를 압도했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이 미드 찌발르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미드에만 주구장창 있는 분들 많거든요? 근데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블리츠 레전드 3턴에 블리츠 오면 감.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플래시 있으니까 이거 조금 더 푸시하겠습니다. 50 체력 없어서 아마 집 갔을 거거든요? 집 안 갔어도 bottom 쪽이야. 그렇지. 이거는 조금, 아, 이거 미드를 좀 봐주러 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아니네? 이거 미드 안 봐주고 제가 포탑골드 먹으면 더 이득이에요? 아니, 미드를 봐준다. Bottom. 신발은 헤르메스 올려줄게요. 베이가라 국룰이죠? 모르가나도 있고, 이거 체력도 많고 마나도 많고 물약도 3개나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집을 안 가고 조금 더 압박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근데 이게 제가 픽창에서 이겼을 것 같은 게 조합이 우리가 좀 좋아가지고. 와, 저것도 잡았어?
학살 중입니다.
와, 좋은데? 이러면 top에서 또 이득 보겠죠? 잘 컸으니까 렌즈로 바로 바꿀게요. 이거 50 와도 뭔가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렌즈로 바꾼 다음에 로밍 위주로 가겠습니다. 이제 베이가 풀 돌았어요.
망사.
블루는 그냥 카서스 줄게요. 지금 성장이 너무 못해서 카서스가 계속 라인 밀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베이가 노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체크해주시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살짝 50 때문에 무섭긴 한데 플래시 있고 초식이 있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저게 안 죽어? 저거 왜 안 죽었지? 초식 있었나? 블랙 쉴드가 들어왔나? 확인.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자, CS도 잘 챙겼죠? 초반에 딜교를 잘 해놔서 좀 쉽게 쉽게 풀리네요, 게임이. 이거는 인장이 지금 상당히 주문력이 34나 쌓여있기 때문에 이 주문력 30을 위해 팔기에는 살짝 아쉬우니까 이거 한 번에 뽑을게요. 돈 모아서 돌아다닙시다. 지금 50이 너무 잘 컸긴 한데 지금 타워 없어요. 그냥 밀고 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
마음대로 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시 레전드! 레넥형 용 쪽으로 붙어. 이거 카서스 top이라 용감. 이거
못 말리게 해줄래요?
bottom 잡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싸울만 하지 않니? 우리 이거 싸움 무조건 이김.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인장 이거. 그래, 이거 싸움 무조건 이겨. 할만해.
저 못 믿는 거예요?
서즈.
와! 지렸네. 근처 50 안 보이니까 킬각 안 잡을게요. 괜히 들어왔다가 50한테 저 궁 맞으면은 베이가 저거 지평선 맞으면서 죽을 수 있거든요.
그러네요.
솔직히 들어가기 좀 빡세고 집 가서 그냥 쌍둥이 뽑고 붙어주자 여기. 아, 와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피읍 에바야. 이거 베이가가 Q로 계속 스택 쌓다 보면은 언젠가는 진짜 개 존나 잘 커서 좀 성가셔지거든요, 한타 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베이가는 후반에 끌고 가지 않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후반 끌고 가면은 얘 막 W Q 줄고 막 이래가지고 벌써 중력 289잖아. 나 216인데. 이제 템 하나인데 코어. 나 코어 두 개란 말이야. 두 개의 방출이야. 존나 서럽죠? 야, 블루 먹기도 힘든 이 똥챔프 이거 상향 좀 진짜. 베이가가 존야를 올릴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해주시고 슬로우 계속 걸어주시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느낌 좋다. 스무스하게 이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그냥 팔아버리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뽑으면 되거든요, 이거?
뭘 원하는
300원인가 그거밖에 안 하기 때문에. 존나 비싸네? 근데 솔직히 이거 존냐 안 올릴 것 같기도 해요. 밴시 올릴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이제 모렐로 올리고 데캡 밴시.
진짜 재미 좀 볼까?
솔직히 존냐보다는 데캡이 좀 더 나을 수 있거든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베이가가 살짝 무리하긴 한다. 우리 카서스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G. 이렇게 스무스하게 이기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사랑합니다. GG. 빠이루.